서로잖아, 서로. 아이고, 어떡하면 좋아.
그냥 각자가 자기 거라는 거.
각각의 공을 각자 밝혔잖아.
근데 저 첫 번째 서로라고 했는데요.
어? 아니야, 아까 처음에서 서로의 공적을 평가라고 해서 선생님이 그걸 세 개를 좀 더 디테일하게 하라고 했잖아. 선생님 원했던 답은 이거야, 서로. 오케이? 그래요. 서로 misunderstanding이 있었던 것 같지만 뭐 어쨌든 간에 여기서 말하는 서로라고 하는 녀석은 이 각각의 공이라고 하는 것과 대비되는 자리였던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차이점 가지고 문제 만든 거고 이 서로라는 말이 근데 실제로는 더럽게 안 보일 거야.
그쵸.
별로 신경이 안 쓰여.
급하게 읽기도 하고.
그렇지. 그리고 봐봐. 참석자들은 공적을 평가하면서 소회를 들은 거 맞거든. 그지?
응.
근데 그럼 답이 1번은 아닌 것 같아. 2번 볼게요. 참석자들은 특정 인물에 대한 염려에게 누구 말하는 거지? 조웅이겠지.
아, 조용히.
지금 송 문제라든가 한 사람 모두 조웅이를 걱정해주고 있었어.
아,
송나라가 멸망할까봐 걱정하고 있었고. 됐죠? 참고로 이런 걸 우리가 중화사상이라고 하죠. 오랑캐에게 멸망한다. 나라가 생각해봐. 되게 아주 그냥 정말로 기계적으로 생각해보자. 선생님이 대한민국 사람이 아니면 난 죽니?
아니요.
그건 아니거든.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나라가 외적에 의해 멸망한다라고 표현하는 기준은 중국이, 그리고 중국에서 기준은 송나라가 세상의 중심이라고 판단하는 그런 기준이 있기 때문인 거야. 자, 아무튼 그래서 염려길이 있었어. 세 번째, 대화를 통해서 국가의 흥망성쇠에 대한 관심. 누구? 아니 어느 나라? 송나라죠. 보였고요. 4번, 참석자들은 소회를 다했습니다. 맞죠? 그리고 여러 행위를 통해서 각자의 심정을 드러냈다.
춤이랑
맞죠? 막 춤추기도 했고 뛰어다니기도 했고. 5번, 풍성한 잔치 분위기 있습니다. 맞잖아. 그러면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냐면 1번에서 답이 안 보였고 2번도 괜찮고 3번도 괜찮고 4번도 괜찮은 듯한데 5번도 괜찮아.
하마상
그럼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야? 제일 이상한 거?
이거? 어이?
제일 이상한 건 4번이야.
아,
소회를 다한 후를 뭔가 더 있을 것 같은데 라고 하면서, 참고로 실제로도 정답 반영률이 27%야 4번이.
응? 그래요?
3분의 1이 4번 찍고 4번 찍고 틀려버렸어. 참고로 2번이 그 다음 차례 19% 정도 나왔대요. 그죠? 이게 왜 그러는 거냐면 문제가 어렵다라는 느낌보다는 이 오답에
근거?
근거가 되는 어떤 그 단어 찾는 게 진짜 어려웠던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느껴줘야 돼. 내가 실제로 앞으로 문제 풀 때도 이런 거에 낚이지 말아야겠다고 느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됐죠? 26번 문제 요거 풀고 잠깐만 숨 좀 돌린 다음에 쉬운 독서 지문 하나 해서 오늘 마무리할게요.
네.
자, 26번 문제는 자, 아까 선생님이 포인트가 되는 요소는 탕탕탕탕 다 집어드렸지.
음.
그리고 26번 지금 문제가 몇 점짜리야?
4.
3점짜리지. 그럼 3점짜리면 항상 뭐 하라고 했어? 자신의 판단을 재검토하라라고 했었을 거야.
감정은
지금 2번 선택지만 바로 가도 될 것 같으니까 2번 선택지를 볼게요. 봐봐. 조웅이 행군 중에 슬퍼하는 것은 전쟁의 패한혼이 될 것이라는 꿈속의 말에 대해 확신하지 못한 것이겠군. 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읽으면 첫 번째, 행군 중에 슬퍼했습니까? 예.
맞아요.
꿈속에 패했다고 말했습니까? 예. 확신하지 못하기 때문일까요? 그럴듯하거든요. 안 보여요.
그러니까 안 보이고 또 무슨 일이 벌어진다고 아까 했었지? 1번도 아니고 2번도 아니니까 3번 갔다 4번 갔다 5번 갔다 시간 또 끌리고 있는데 아, 내가 뭘 놓쳤지 하면서 지문 다시 돌아갔다가 그러다가 시간 다 날려먹는 거야.
아,
자, 이번 문제는 잘 따져봐야 돼.
호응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어, 호응 맞아. 잘 따져봐야 돼. 행군 중에 슬퍼한 건 사실이잖아. 아, 참고로 이 문제에서 결론적으로 뭐야?
ABC?
그렇지. 요즘 그러니까 문제가 조금 어려워진다 싶으면, 골 때린다 싶으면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1번 유형에 해당하는 거고 이건 ABC에 해당하는 거니까 2번 유형에 해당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오답 유형이 지금 이번 세트에 미안해.
네.
다 보인다는 게 특징이라는 걸 좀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선생님 뭘 말하고 싶은지 참 잘 잡아줘. 자, 그래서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연결고리를 잘 봐야 돼. 봐봐. 행군 중에 슬퍼했대요. 좋습니다. 전쟁에 패한 혼이 될 것이라는 꿈속의 말에 대해서, 그러면 이건 패배라고 단순하게 번역해보자. 패배에 대해서 확신하지 못했다고? 그러면 패배를 확신하지 못하는 것은 승리한다는 얘기야. 그러면 결론을 묶어보면 슬퍼하는 이유는 승리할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라는 결론이 나와버리잖아. 그러니까 되게 그럴듯한 말들로 우리를 현혹하고 있는 것, 그런 패턴이라는 거야.
자,
그래서 현혹을 많이 안 당했는 뭐야. 이것까지는 아직도 쉬운 거야. 그러니까 3점 문제지만 많은 10위권 이상 이 안에 이내로 들어온 문제는 없었어. 하지만 이런 문제도 어렵게 내자면 얼마든지 어렵게 낼 수 있겠지. 겁내 헷갈리게. 지금 이 문제도 그 지문의 길이를, 선택지를 한 세 줄짜리 문제로 다 바꾼다고 쳐보자. 확 올라갈 걸 난이도? 그렇죠? 어려웠어요. 쉽지 않은 문제고요. 자, 선생님이 여기서 이제 힘을 빡 주고 설명하는 이유를 잘 생각해줘. 오답을 만드는 유형이 이 조홍전 세트에 정말 잘 보이더라. 최근 트렌드가 명확하게 드러났다는 걸 눈치채세요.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소설 파트를 좀 이렇게 나온 김에 먼저 쫙 한번 훑어봤습니다. 소설 파트 앞으로 공부할 때도 중심 인물, 그러니까 중심 사건 많이 잡고 이 작품에는 누가 등장하는데 어떤 게 핵심 축이야 라고 하는 것들을 쫙쫙쫙 집어갔으면 좋겠어요. 되셨죠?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시간이지만 잠깐 5분 정도만 쉬었다가 내려와서 잠깐 커피나 타올까 해요.
네.
자.